여러분, 안녕하세요. 빈예서가 트로트계의 혜성처럼 등장했다. 최근에는 미스트롯 삼 분에서 역대급 활약으로 화제를 모았지만 월수입이 공개되자 팬들과 언론은 큰 충격을 받았다. 빈예서의 월소득이 최대 삼천만 원까지 밝혀진 만큼 실제 수입에는 무엇이 포함되는지 모두가 궁금해하고 있다. 빈예서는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위에서 압도적인 카리스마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얼굴로 거듭났다. 그러나 그녀의 수입은 노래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빈예서의 수입은 공연, 방송 출연, 유튜브 광고 수익, 팬들의 열렬한 지지 등 다양한 출처에서 나온다. 빈예서가 미스트롯 삼 분에서 큰 성공을 거둔 뒤 그녀를 행사에서 제외시키기 위해 방송사와 싸움이 벌어졌다. 그 결과 매달 오 회 이상의 공연과 행사를 펼치고 있으며 회당 출연료로 최소 오백만 원을 벌고 있다. 빈예서는 최근 충남 아산에서 열린 대규모 콘서트에서 약 사만 명의 관객 앞에서 폭발적인 공연을 선보였으며 해당 공연만으로 출연료 천만 원을 받았다. 공연만으로 월 이천오백만 원을 벌어들인다는 사실은 팬들에게는 놀라운 소식이다. 그러나 그녀의 소득 구조는 공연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빈예서도 유튜브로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다. 그녀의 유튜브 채널은 월간 조회수 백만 회를 기록하고 있으며 그 덕분에 그녀는 일천만 원 이상의 광고 수익을 올리고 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일상 브이로그와 무대 준비 등을 공유하며 팬들과 더욱 가까워지고 있다. 덕분에 그녀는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으며 유튜브 수익이 그녀의 주요 수입원 중 하나가 됐다. 또한 빈예서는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에스비에스 더트롯쇼 등 다수의 유명 예능 프로그램에 정기적으로 출연하며 출연료로 많은 돈을 벌고 있다. 특히 방송을 통해 빈예서의 카리스마가 드러나면서 그녀를 사랑하는 팬들이 많아지고 이는 자연스럽게 출연료 상승으로 이어진다. 또 하나의 볼거리는 빈예서 공식 팬카페 샤이닝의 팬들이 모인 점이다. 등록 회원 수는 칠천 명이 넘고 생일이나 기념일을 축하할 때마다 팬들은 기부금을 보낸다. 이러한 팬들의 응원은 빈예서의 활동에 큰 도움이 되며 이를 통해 그녀는 더 많은 활동을 펼칠 수 있게 됐다. 빈예서는 수익금 일부를 기부하고 사회에 환원하며 팬들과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최근에는 지역아동센터에 기부를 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사회활동은 그녀의 이미지를 더욱 밝고 긍정적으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빈예서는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고 싶다 며 앞으로도 기부를 이어갈 계획이다. 이 젊은 가수의 수입이 대부분의 씨이오를 능가한다는 사실이 밝혀지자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도 충격에 빠졌다.
그러나 빈예서는 자신의 성공을 단순한 결과로 받아들이지 않고 더 많은 것을 이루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그녀의 열정과 노력이 지금의 성공을 이끈 원동력이라는 사실은 누구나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사실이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빙하에서의 성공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쉬지 않고 노력해온 그녀에게 성공 비결을 묻자 매일 열심히 연습하고 무대에 오를 때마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한다 고 겸손하게 답했다. 하지만 무대 위 그녀의 카리스마는 그것이 단순한 노력이 아님을 증명한다. 빈예서는 가수로서의 경력을 쌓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통해 다방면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특히 그녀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며 지속적인 소통을 이어가는 등 팬들과의 소통에서 빛을 발하고 있다. 이러한 팬들과의 소통은 그녀의 인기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다. 팬들에게 빈예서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함께 성장해가는 존재다. 빈예서의 진정성 있는 모습에 팬들은 더욱 열광했고 덕분에 팬덤도 더욱 두터워졌다. 더욱 충격적인 소식은 빈예서가 새 앨범과 전국 투어를 계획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녀의 최근 활동 소식만으로도 팬들은 그녀의 앨범과 콘서트에 대한 기대와 기대를 더욱 높이고 있다. 빈예서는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감성으로 더욱 깊이 있는 음악을 선보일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녀가 또 어떤 기록을 세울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다. 해빙의 성장은 정말 기적입니다. 수많은 대회를 거쳐도 여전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이를 발판으로 삼아 글로벌 무대로 진출하는 모습은 누구나 감동을 받지 않을 수 없다. 그리고 최근 공개된 빈예서의 월별 수입은 그녀의 성공이 단지 운 때문만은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눈부신 성과를 거두며 단순히 좋은 가수가 아닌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앞으로 해빙 활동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 그녀는 자신의 업계에서 경계를 넓히고 더 높은 수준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가져다주는 사례이기도 하다. 앞으로도 빈예서의 모든 활동을 응원하며 더욱 빛나는 가수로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 그녀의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력만으로는 이룰 수 없었습니다. 이번 글을 통해 아이스씨의 성공 비결을 자세히 알아보자. 놀라운 여정과 그 안에 숨겨진 충격적인 비밀이 공개됩니다. 확실히 빈예서는 방송 출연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기 시작했다. 그녀는 다수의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이름을 알렸으며 단숨에 새로운 얼굴로 주목을 받고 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빈예서는 티비 출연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다. 그는 무대와 스크린을 넘나들며 매 순간 성숙함을 입증했다.
좋아요. 빈예서는 무대와 등장마다 점점 더 강해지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많은 일을 처리하면서도 발전할 수 있지? 라고 궁금해하지만 그 비결은 방송 뒤에 숨겨진 노력에 있다. 그녀는 한시도 쉬지 않고 기계처럼 완벽하게 무대를 장악했다. 빈예서의 잘생긴 외모와 건강한 외모는 단순한 자연스러운 매력 그 이상이다. 믿기 힘들겠지만 그녀는 아직 어리지만 엄격한 자기관리와 규칙적인 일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어린 나이에 이렇게 자기관리를 잘 할 수 있지? 라고 놀라워했지만 빈예서는 이를 일과처럼 대했다. 그녀의 일상은 군대 못지않게 규칙적이다. 그녀는 인생의 모든 순간을 정말 놀라운 의지력이다 라고 외칠 수밖에 없는 방식으로 관리합니다. 덕분에 빈예서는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며 무대 위에서 늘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 모든 요소가 합쳐지면서 빈예서는 이제 더 큰 무대로 나아갈 준비가 됐다. 그녀의 성공 비결은 단지 행운만이 아니다. 노래 실력, 무대 매너, 가족과 팬들의 응원, 자기 관리, 모금 활동까지. 이 모든 것들이 그녀를 성공시키기 위해 함께 모였습니다. 해빙위의 여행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그 결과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게 전부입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